아이유 시방 들어왔어요. 오늘은 아침부터 똥파리들이 날아다녀갖고 퇴근할 때까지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렇다고 오밥들 하셨죠? 지도 묵어야죠. 묵기 전에 이걸 찍으려고요. 분명히 이걸 볼 거거든요. 그래서 한마디 하려고요. 없는 말 지어내지 말라고. <laughs> 근다고. 알고 있었는데 내 귀에까지 들어오게 말하고 다니면 안 되지. 찌기뿔래. 조심이야. 팸이고 사람들 연관돼 있어서 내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 고라고 놀아봐. 아주 작살을 내버려. 근다고요. 시방 요거는 곧 옴팽이 들으라고 한 소리예요. 근다고요. 아, 오늘 나도 더운데 스트레스 많이 받아갖고 짜증 이빠이에요. 즐거운 불금이 아니고 짜증나는 불금이에요. 근다고요. 죄송해요. 이거 보면 님들도 짜증나겠죠? 죄송해요. 안 그럴게요. 눈에 띄지 말그라이. 니는 띄면 확 쫓아불어. 추천글 중에 읽을 게 있을지 모르겠네요. 시방. 오늘 아까 놀다가 일이 밀려갖고 좀 늦게 퇴근해갖고 좀 늦었어요. 읽을 게 뭐가 있나? 이거. 올리신님은요? 사랑 그놈 참 써니 지어유. 지가 퍼온 글이에요. 언제나 불평불만으로 가득 찬 사나이가 있었다. 사나이는 자신을 늘 재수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다. 한 번은 마을 사람들이 다 모여서 멀리 있는 곳으로 짐을 옮기게 되었다. 사나이도 다른 사람들처럼 짐을 짊어지고 나섰다. 한참 가다 보니 사나이는 다른 이들보다 자신의 짐이 더 무겁고 커 보여 몹시 기분이 나빴다. 난 역시 재수가 없어. 그는 갑자기 힘이 빠져 가장 뒤처져 걸었다. 길이 너무 멀어 마을 사람들은 중간에서 하룻밤을 자고 가게 되었다. 이때다 싶어 사나이는 모두가 잠든 깊은 밤에 몰래 일어나 짐을 쌓아둔 곳으로 살금살금 걸어갔다. 사나이는 어둠 속에서 짐을 하나하나 들어보았다. 그리고는 그중 가장 작고 가벼운 짐에다 자기만 아는 표시를 해두었다. 날이 밝자 그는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짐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 그리고 어젯밤에 몰래 표시해둔 짐을 찾았다. 그런데 그 짐은 바로 어제 온종일 자신이 불평하며 지고 온 그 짐이었다. 여러 돼 있고 추천글에 있어요.
요거 말고 오늘 지가 퍼온 글 중에 훈훈한 글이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내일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내일은 놀러 가야 돼서 내일은 못할 것 같은데 좀 이따가 밥 좀에 냠냠하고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안 되면 말고. 즐거운 밤 되세요. 미리 빠빠. 올 수 있으면 또 올게요.